여보.
응. 생각보다 적응을 잘 하지. 저 정도면.
맞지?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일하기도 하고 과일도 이제 유치원 가야 되니까 내 생각에는 여보 옛날부터 제주도 계속 가고 싶어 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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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로 아니, 근데 내가 지금 상황이 여건이 좀 안 되니까 우리는 여보 혼자 카라반을 끌고
같이 가야지. 응. 나 혼자?
제주도를 가는 거야. 우리는 주말에 가서 이렇게 다 같이 가.
오늘 제주도 갈 준비를 지금 한 일주일 전부터 지금 좀 했습니다. 택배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뜰채를 좀 한 거의 여기 대부분 다 뜰채입니다. 지금 다 깎거든요. 지금 총 6개 중에 이 중에 2개만 가져갈 겁니다. 제가. 와, 얘가 제일 비싸네.
이게 몇 킬로야?
이게 10kg입니다. 제가 그 제주도 가서 영상을 작업하려면 노트북이 필요한데 여기 10년 된 노트북이 있거든요. 새 노트북을 살까 고민하다가 업그레이드를 해서 새 노트북을 사지 않고.
여보.
응?
여보는 여보.
불렀으면 얘기를 해야지.
여보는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마음이 편해?
이게 뭐 어때서?
아니 이렇게 너저분하고 발디딜 틈 하나도 없는 이 책상 상태가 마음이 편하냐고.
응, 나는 이게 더 편해. 왜냐하면 카드는 종류별로 뭐가 있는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드론도 여기 있는지 바로 나와 있고, 배터리 드라이버도 여기 어디 있는지 나와. 여보는 이게 왜 불편해?
응. 나는 정리돼 있었으면 좋겠어. 깔끔하게. 그리고 어디 있는지는 당연히 카드는 지갑 안에 있고 뭐 드론은 드론 가방 안에 있고 다 위치가 있는데 정리라는 게 안 돼.
하, 진짜 정리 안 한다고 진짜. 이 나이 먹고 진짜 다들 그렇게 살잖아요. 제가 그 노트북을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도저히 영상 편집이 안 돼가지고 노트북 하나 새로 사자. 제가 이제 제주도 여행을 지금 4일 앞두고 있는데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돈이 많은 사람은 부자고 추억이 많은 사람은 잘 사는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우리가 돈을 버는 이유가 추억을 많이 만들기 위해서 돈을 버는 거잖아요. 돈을 벌어서 그걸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고 사람이 일을 하는 이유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을 버는 거는 다 열심히 잘 하는 것 같은데 돈을 벌어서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부분을 잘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할 수 있을 때 하지 않으면 하고 싶을 때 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해요.
가기 전에 마트 가서
여보를 위한 마지막 몸보신이야.
누가 보면 큰 돈 벌러 가는 줄 알겠다.
잘 갔다 와.
나 간다. 10일 뒤에 봐, 제주도에서.
마지막에 뽀뽀 한 번만 해줘.
아, 이건 뭐 못 올려, 이런 건 알겠지. <laughs> 출발할 때 전화 한 번 더 할게. 10일 뒤에 봐, 제주도에서.
마지막에 뽀뽀 한 번만 해줘.
정확히 내비로 5시간 나오네요. 날씨가 아주 좋아요. 근데 제주도는 지금 고사리 장마라고 해가지고 장마 기간이라고 하네요. 한 1, 2주? 날씨 따위는 상관없습니다. 제주도는 변하지 않으니까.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 개근소가 있거든요. 얼마인지 한번 물어보고. 카드를 넣으세요? 아, 큰일 났다. 카드를 계량 시작을 먼저 눌러야 되네. 카드를 먼저 눌러버렸네. 차량 번호 뭐지?
71. 오, 나왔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1510km? 와, 5,000원이나 냈네? 괜히 했다. 5,000원이면 안 했을 텐데. 여러분, 5,000원이나 냅니다. 이거 하지 마십시오. 와, 저기 배 가는데요? 내일 제가 탈 배인 것 같습니다. 와, 겁나 크다. 아, 지금 시간 8시 30분인데 제주에서 여기 녹동으로 들어오는 배가 하루에 한 대가 들어오고 이 시간에, 그리고 아침 9시에 제주도로 출발하는 배. 그래서 내일 저걸 타고 갈 건데, 생생우동에 왜 구멍이 있죠? 라면처럼 그냥 끓이는 거 아닌가? 뭐 용도가 뭐지 이게? 바람 빼는 건, 김 빼는 건가? 끓는 물을 붓고 가볍게 면산을 풀어주는 뚜껑에 있는 구멍. 아이씨, 잘못했잖아. 아, 그냥 먹자. 제가 지금 뭐 여기 도착한 지 한 30분 됐거든요. 시계를 보면은 7시간 38분 정도 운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 30분을 빼면은 한 7시간 걸리네요. 7시간. 제가 오면서 휴게소 한 두 번 들렸거든요. 할만한데 두 번은 못 할 것 같아요. 두 번을 못 할 것 같고, 다음에 여기 내려올 일 있으면 중간에 끊어서 내려오지 한 번에 이만큼 운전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열밤 자면은 아빠한테 오니까 아빠는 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밥 먹고 빨리 자야겠어. 아니, 우동이 잘 안 익네요. 끓는 물을 한번 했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우동을 끓일 줄 몰라가지고 지금 물을 좀 더 넣겠습니다. 맛있다. 아씨. 간만에 군대에서 훈련하는 느낌이 나네요. 몸이 노곤하지만 굉장히 설렙니다. 지금 제주도 갈 생각에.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하고 자야 되겠어요. 내일 7시까지 오라 그래가지고 지금 자려고 누우니까 10시 반입니다. 내일 일찍 일어나서 무사하게 입도하겠습니다. 바이.